만만 형 성대모사라고요. 자, 데브라이너, 예, 줘야죠. 공을 돌려버려. 한국형이 저거 그냥. 아, 왜 저기서 빼? 어.
어, 삼십 분 동안 시간 나는데 그거나 할까요? 우리 했던 거 있잖아, 릴레이 스타 있잖아.
어.
그거 아. 그거 그거 할까?
피파는 안 되나, 피파?
벌칙 존나 센 거 하나.
노예. 원숙이 역할입니다.
어, 괜찮네.
와, 아 매니저.
아, 형, 집 일주일 바꿔주면 안 돼요?
와, 뭐야, 와.
와, 여기가 와.
아 근데 아 근데 일주일은 빡세고 삼 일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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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삼 일 바꿔주면 안 돼요?
삼 일 콜!
아, 진짜로?
오.
오케이, 오케이, 삼 일 콜.
아, 형 연예인 대 일 등 했어요?
어, 나는 내가 열어서 내가 먹어.
진짜?
오.
아 그럼 존나 잘하는 거 아니야?
아.
위닝, 근데 위닝.
그니까
아.
위닝.
축구 게임이잖아 어차피.
왜냐면 저 학창 시절 피씨방 알바했었어가지고.
아, 자신감의 근거가 있네.
와 그때 플스 인기 존나 많았지.
근본 있네.
아,
선수 교체 안 해도 돼요, 형님. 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것 같은데 재호 형이.
최근 형 잘해. 뭔가 잘하는데?
오 nice nice
어.
오, 왔다!
패스 연계.
nice.
어, 슛.
와, 아!
아.
뭐해?
오. 꺾어서. 아.
아!
아유.
까비요.
아, 아, 좀 아쉬운데?
마무리가.
아, 손흥민 개빨라.
<laughs> 혼자 달리는 거. 와, 페이크.
진짜 봐.
어, 혼자 달리는 거. 바로 크로스 헤딩!
아!
야!
오케이!
어, 자, 기회 왔어요.
몰라.
어!
몰라, 이분.
오, 잘 줬다.
이거 크로스 다시 때려.
들어왔다!
와!
야!
와, 씨!
야, 이거 선방이 나왔습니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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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선방이.
들어! 아!
아! 뒤에 아무도 없었어.
와! 와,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오프사이드,
야.
아!
오프사이드
없어
오프사이드야?
있고요.
아니네?
골이야, 골이야.
골이다.
와!
아, 없사네, 없사네.
아, 옵사이드야?
어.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
아, 야, 이거 이거 너무 오프사이드였어요.
맞아, 맞아.
오프사이드. 마지막 기회.
와!
아, 이렇게 최우랑 선수 우승. 야, 축하드립니다.
자신감 있었네.
아, 아, 근데 진짜.
자신감이.
아니, 형이랑 나랑 하자.
아, 예.
아, 형이랑 나랑 하자.
아, 네, 좋아.
말 패스하게 하자.
어, 어.
자, 그러면 중계해드릴게요. 자, 파리 생제르맹 대 토트넘 핫스퍼, 토트넘 핫스퍼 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 생방송으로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관련해서 무관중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파란색 유니폼이 아 이제 홈이겠죠. 파리 생제르맹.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토트넘 핫스퍼입니다. 찬스죠. 데브라이너. 자, 가운데 들어간 선수 있습니다. 비비아니. 자, 직접적으로 치고 왔다. 비비아니.
아! 야, 이건 퇴장이지.
야, 이거 카드 나오죠. 이거 카드 나와요. 레드냐?
와, 레드!
아, 레드입니다. 자, 알더웨이럴트가 항의해 보지만 브이에이아르 없이 레드카드 그대로 직접 슈팅!
아, 아, 오케이, 나.
아, 삼 번 카메라 감독을 정확히 맞춥니다. 자, 후반전으로 들어갑니다.
지코 형 모자 한번 해줘.
음, 아우, 저 씹새끼 저거. 아, 델리알리. 어, 아, 진짜로. 음, 한국형이 저, 저거 그냥. 아, 왜 저기서 빼? 어. 야,
한국영이 새끼.
저 새끼 저거 한국형이지. 음. 다시 한번 뒤쪽으로. 자, 몬테스. 어, 뒤쪽으로. 자, 자, 지금 너무 좋았고, 자, 몬테스. 자, 몬테스. 아, 좋아요. 슈팅!
나이스!
거기서 몬테스! 자, 이렇게 되면 일 대 영으로 선취 득점 해내고 있습니다. 죽어 들어가는 움직임이 필요할 텐데. 아, 욕심이었어요.
아, 멍청!
자, 만만이 형님 해설 한번 하시죠. 오!
아!
와! 야, 영국의 왕자가 파리의 중심에 비수를 꽂습니다. 만만이 형 성대모사라고요. 자, 데브라이너, 예, 줘야죠. 공을 돌려버려. 어, 누가 뽑았어? 걔가 저 빼. 데브라이너 개새끼 저거. 어, 이 새끼 여드름 난 거 봐, 개새끼 저거. 어, 짜라고 해. 어, 손흥민을 주란 말이야, 이 새끼야. 비비 아닌 비비 새끼야. 어. 자, 칠 분 남은 상황. 둘 다 급합니다. 누가 잘하느냐보다 누가 실수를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자, 정신력으로 왼쪽 봐봐요. 이런.
아!
음, 아우, 개 같은 걸 밥만 먹고 축구만 한 거 아니야. 음, 어, 마놀라스, 음, 산체스, 음, 아, 줘, 줘야지. 그렇지. 카이세도 주고 돌아서 셰링엄 슛. 아, 저 개. 아, 왜 슈팅을 안 해?
자, 안쪽에서 지금 디딤발을 하면서 자, 델리알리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자, 오른발이 굉장히 강한 선수죠. 자, 아, 오른발을 할 수 있죠. 자, 비비아니 졌죠?
원더풀이에요. 예. 다시 한번 해리케인 강하죠. 돌아섰죠. 오른발 강한 선수입니다. 해리케인 슈팅할 수 있습니다. 아유, 넘버원 선수인데.
이상윤님 아니에요?
아, 이상해. 아이, 가요. 이거 뭐 가리가 끄네요. 자, 자, 아래쪽 스루패스 선수 있죠. 같이 뛰는 선수일 거예요. 체력 좋습니다. 머리 때리고 때리 때리고 우리는 올라가는 슈팅. 샷! 아유, 정말 무엔터 이십사 시 하면서 이거 할 줄 몰랐네요. 예.
아이, 자, 차범근입니다. 아, 제가 뛰었을 때는 브이에이알이 없었죠 아마. 둘이가 뛰었으면 참 좋았습니다. 아, 주곧 해리 케인. 엊그저께 제가 영국 갔을 때 식사를 아 못했습니다.
아, 지금 카이세도 선수 노마크인데요. 이거를 이거를 카이세도! 아, 굳이 저기에서.
와, 이거.
안녕하세요, 박성현입니다. 안쪽에서 세링엄, 다빈손 산체스 주고 들어가면서, 자, 안쪽에서 다시 한번 세링엄 없습니다. 승부차기를 시작 하겠습니다. 자, 이거 끝났죠 이제.